또 불러주세요.
다시 한번, 다시 한번.
시작.
타요, 타요.
하린아 노래 불러줄게 그래야지.
언니가
타요 타요 아타요 아타요. 깨구쟁이 꼬마빠 붕붕붕 징징징 하얀이 봐야지.
응. 아이, 하린이는 좋겠다. 언니가 노래도 불러주고.
아, 오늘도 지나는 하루.
아, 또 뿡뿡이 불러줄까? 뿡뿡이?
잘했어요.
응?
뿡뿡이?
응.
또 불러주세요.
하린아, 언니가 또 노래 불러준대. 시작.
뿡뿡이.
뿡뿡이가.
인사해요.
또? 그 다음에 할머니 잘 몰라.
친구들과 인사해요.
네, 붕붕이 야호.
야호!